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 내리는 겨울밤의 풍경을 목판화에 새긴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칼은 골목을 따라 가로등을 세우고 지붕 위에 기와를 덮고 용마루 위에 길고양이 걸음을 붙들고 담장에 막혀 크는 감나무의 가지를 펼쳐준다. 불 꺼진 문틈으로 냄비 타는 냄새가 새어나오더라도 칼을 놓지 않아야 한다. 그쯤 되면 밤 12시의 종소리도 새겨 넣을 수 있을 것이다. 2017년 문화일보 신춘문예 시부문에 당선된 목판화라는 시의 한 구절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림과 시를 통해서 세상과 소통하고 싶은 목판화의 주인공 진창윤 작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를 해드렸지만 2017년 문화일보 신춘문예 시부문에 당선이 되셨어요.
네.
누구보다 뜻깊은 정유년을 시작하셨을 것 같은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소감이 어떠셨어요?
아직도 잘 모르겠고요. 그냥 하여튼 전화는 많이 받았는데 얼떨떨합니다. 그리고 이게 꿈인가 생신가. 제가 정말로 그 신춘문예를 원했거든요. 근데 막상 되고 나니까 <laughs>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뭐 꿈만 같습니다.
뭐 문화일보뿐만 아니라 그 전에도 다른 곳에 신춘문예 뭐 지원해 보신 적이 있으셨나요?
네, 뭐 수도 없이 냈죠. 그러니까 한 20년 전부터 뭐 한 100여 군데 냈으니까 지금까지 한 100번 떨어진 것 같아요. <laughs> 네, 하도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감이 없고 그냥 습관적으로 그래 한번 해보자.
네.
네, 끝까지 가보자. 뭐 그랬죠.
한 번에 덜컥 되신 게 아니었네요.
네, 뭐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놀라웠던 게요. 원래 문학을 전공하셨던 게 아니고 그림을 그리셨던 분입니다.
네, 네,
서양화가로 알려진 작가님이었는데 30년간 그림을 그리셨는데 이렇게 문학으로 좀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문학으로 외도를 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네, 네. 예.
시를 쓰시게 된 계기가 뭘까요?
제가 한 20년 전에 우연히 기형도 시인의 시집을 읽게 됐어요. 근데 이제 너무나 충격이 커가지고 한 2년 정도를 그림을 그냥 때려치우고 시집을 계속 사서 읽고 또 읽다 보니까 쓰고 싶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썼어요.
네.
쓰고 나니까 또 신춘문예 내고 <laughs> 싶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냈는데 이제 내기 전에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죠.
네.
야, 내가 이렇게 시를 썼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다들 좋다는 거예요.
네.
한번 내봐라. 될 것 같다.
네.
그래서 열심히 냈는데 열심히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50이 다 돼가는 거예요. 그래서 49이 됐는데, 아, 내가 이제 인생의 반을 넘어갔는데 이렇게 살다 죽을 것이냐. 안 되겠다. 한번 좀 시에 대해서 뭔가 깨달음을 얻어봐야 되겠다 해서 이제 시를 집중적으로 파게 되었습니다.
네. 20년 전에 기형도 시인의 시집을 읽고 충격을 받아서 글을 쓰기 시작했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이 그렇게 충격적이던가요?
네. 네. 기형도는 그 약간 우울하잖아요. 그러면서 죽음이라든지 특히 이제 빈집 뭐 그런 시집들을 읽으면서 충격을 받았죠.
네.
이게 어떤 하나의 문장이 문장과 만나서 전혀 낯선 느낌으로 다가오는 그 뭐 감동, 충격 이런 것들이 미술과 마찬가지더라고요. 미술도 서로 다른 색이 만나가지고 충격을 이룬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죠.
네. 작가님을 시인으로 등단시켜준 목판화라는 시, 제가 앞서 소개해드리면서 잠깐 한 구절을 읽어드렸는데 어떤 시인가요?
네. 네. 목판화는 이제 한부모 가정, 소외된 사람의 이야기인데요. 제가 386 세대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의 가치관이 그런 것에 관심이 있어요.
네.
통일이라든지 민주화라든지 뭐 소외된 사람이라든지 약간 뭐 낡은 이제 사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마찬가지로 글도 소외된 사람들에 관한 글이고요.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자신 모두들도 어떻게 보면은 모두 소외된 것 같아요. 뭐 중심이라고 자신들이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직장이나 가정에서 낯설은 그런 삶들을 살고 있는 그런 중심이 아닌 소외된 사람이 아닌가 해서 그런 한부모 이야기를 쓴 거죠.
네. 한부모 가정의 이야기를 다룬 목판화, 심사위원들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목판을 깎는 조각도의 칼끝을 따라 삶의 고단한 순간들이 진솔하고 과장됨 없이 그려져 있다. 마음에 드세요?
네. 이게 제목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그림 그릴 때 판화도 한 번씩 파는데 1년부터 4년까지, 뭐 1행부터 끝까지 전부 다 그 판화를 파는 장면이에요.
네.
처음에 배경을 파고, 그다음에 골목을 파고, 지붕을 파고, 밤늦게 직장에서 퇴근하는 엄마를 파고, 이제 가정에서 잠든 아이를 파고, 그다음에 아이를 지켜주는 귀가 없는, 이게 아무리 뭐 외쳐도 들리지 않고 하늘에 떠서 그냥 바라보기만 하는 별을 파고, 이제 그런 배경 속에서 눈도 내리고, 네, 그런 것을 목판화를 파듯이 시를 썼는데 아마 심사위원도 그런 걸 느꼈나 봅니다.
네. 네, 이 목판화라는 제목을 가진 시는 아무래도 작가님이 미술을 하시는 분이라서 쓸 수 있는 그런 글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이런 글감은 보통 어떻게 찾으세요?
전에는 어떤 이제 감동이나 느낌을 받으면은 그림을 그리듯이 그걸 글로 썼어요. 그래서 이제 혼자 자아도취에 빠져가지고 좋아했는데 지금은 주제를 정해놓고 주제를 가지고 줄거리를 만들고 자료를 찾고 상상력을 동원해가지고 쓰고 있죠.
네.
물론 이제 뭐 주제를 먼저 생각하다 보니까 상상력의 빈곤을 좀 느낍니다. 예.
선생님께서는 전북 민예총 회장까지 역임할 정도로 이 지역 미술계에서 아주 왕성한 활동을 하신 분인데 처음에 시를 쓴다고 했을 때 아까 주변에서는 그래 한번 써봐라, 뭐 한번 이렇게 도전해봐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고 했는데 좀 싫어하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많이 좀 혼나기도 했죠. 한 가지나 잘해라. 뭐 지금 나이가 몇인데 <laughs> 다시 또 그리냐. 그래서 특히 주변에 있는 사람들, 친한 사람들한테 많은 지적을 받았는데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했죠. 그림은 이제 자신 있다. <laughs> 내가 이제 글에 한번 새롭게 도전을 해보겠다 했는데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림을 잘 그리는 건 아니고 그렇지만 이제 또 다른 세계를 개척한다는 의미에 있어서 고집을 부려봤습니다.
<laughs> 네, 지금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계시죠?
네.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신가요?
지금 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죠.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우석대학교에 최고의 시인이 <laughs> 계시더라고요. 아, 그분한테 배우면 좋겠다 해서 우석대를 갔는데 첫 강의 시간에 그러더라고요. 시처럼 써라. 시를 쓰지 마라. 함축하지 마라. 뭐 운율을 맞추지 마라.
네.
근데 저희 세대는 뭐 그런 것이 시인 줄 알잖아요. 운율도 적당히 좀 맞추고 함축도 좀 하고 멋있게 해야.
그렇죠.
그래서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아, 내가 대학교 오기 잘했다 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한 5년 하다 보니까 그래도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대학원을 갔고, 대학원을 가니까 이제 제가 아는 그런 이제 약간 사실주의 경향, 이런 그 현실주의 경향의 시가 아니라 모더니즘 계열, 미래파주의 이제 그런 계열을 또 가르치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넓은 눈으로 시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언제까지 시를 공부할 생각이세요?
원래 그 등단이라는 것이 운전면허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운전을 안 하면은 장롱면허로 그냥 끝나는 <laughs> 것이고, 부딪히고 사고 나면서 열심히 하면은 좋은 운전자가 된다고 그래서 저도 앞으로 한 10년 정도 사고 치면서 열심히 해볼 작정입니다. 또 너무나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면은 또 좋은 운전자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림과 또 시, 글은 뭐 예술이라는 부분에서 통하기도 하면서도 또 상당히 다른 부분이기도 한데 그림을 그리면서 느끼는 행복감, 또 글을 쓸 때 느끼는 행복감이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른가요?
그림은 아무래도 오래 그리다 보니까 제가 잘은 그릴 수 없어도 아, 이쪽이 잘못됐다, 이렇게 하면 좀 나아지겠다 하는 것들이 한눈에 보이는데 글은 안 보여요.
네.
그냥 안개 속에서 뭐 더듬더듬 이렇게 길을 헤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다가 보물을 캐듯이 정말 마음에 드는 단어를 잡아가지고 그것과 또 다른 단어가 만나가지고 어떤 감흥을 일으키면은 정말 즐겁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글이 조금 정말 0.0001%. <laughs>
<laughs> 예. 과거 인터뷰해 보니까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미술은 시대와 함께 숨쉬는 것이고 화가는 예언자처럼 시대를 이끌고 가야 하는 사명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시를 통해서는 어떤 이야기들을 담아내고 싶으신 거예요?
이게 젊었을 때는 예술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술을 어떤 변화의 도구로 사용하자 해서 해봤는데 얼마 안 가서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네.
그리고 지금 영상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젊은 사람의 그 생각이나 시각들이 영상 쪽으로 많이 바뀌어서 영화라면 몰라도 미술 가지고는 좀 어렵겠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문학은 또 문장이잖아요.
네.
책이고 그래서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술로 세상을 바꾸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정말 하나의 기쁨을 주는 어떤 조그마한 그런 소일거리 정도는 되겠다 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예술로서 내가 감동하고 나 아닌 단 한 사람이라도 감동할 수 있다면은 열심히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 지금 작업은 어디에서 하고 계신가요?
지금 이제 서학동에서 하고 있고요. 거기가 예술인들이 좀 몇 명이 모여서 예술마을을 만들고 지금 살고 있어요.
네.
게스트하우스도 하고 뭐 즐겁게 술도 마시고 노래도 하고 <laughs> 모여 살다 보니까 장점도 있는데 자기 시간을 좀 많이 뺏겨서 그래서 지금은 약간 절제를 하고 작업에 집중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게스트하우스도 하고. <laughs> 예. 네, 이 예술가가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에 온 손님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다 예술가만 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일반인들이 오는데 놀라워하는 사람도 있고 뭐 태어나서 예술가 집에서 처음 잠을 자본다는 사람도 있고 해서 아주 감동적이더라고요.
예.
뭐 물감이 굴러다니고 뭐 그림이 있는 것 자체로 행복해하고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마음에 맞으면 제가 또 초상화를 하나씩 <laughs> 그려주는데 뭐 아주 만족해하면서 꼭 댓글도 올리고 꼭 오겠다고 오지는 않더라고요.
네.
<laughs> 아직은.
네.
감동을 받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즐겁고 또 그런 대화 속에서 은연중에 미술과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게스트하우스에 찾아온 손님들도 좀 새로운 경험을 하고 돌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선생님께 또 지난해 좋은 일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좋은 평생의 짝을 만나셨죠?
네.
예.
작년 3월 1일 날 가족끼리 모여서 이제 뭐 조촐하게 결혼식을 했는데요. 제가 워낙 제 짝꿍 사진을 들고 <laughs> 다니면서 자랑을 해가지고 <laughs> 조금 핀잔을 많이 들었는데 살아보니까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네.
정말 장점도 많고 또 혼자 나름대로의 그 살았을 때의 단점도 아주 많고 <laughs> 그래서 지금은 잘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머슴으로 살기로 했습니다.
네.
<laughs> 이 방송을 볼지 모르겠는데 잘할게요.
네.
<laughs> 네.
<laughs> 예. 아니, 뭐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말씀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입가가 흐뭇해지는 게 사랑에 푹 빠져있는 한 남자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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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림이든 글이든 이 작품을 통해서 세상과 뭐 소통하고 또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면서 그렇게 지내는 것일 텐데요.
네. 네.
그림이든 글이든 선생님의 작품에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어떤 메시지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한 가지 목표가 있었어요. 이제 통일이 될 때까지는 통일을 주제로 내가 그림을 해야겠다.
네.
네, 그랬고, 그런데 사실 예술 작품은 그 내용과 형식의 문제인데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이 시대 형식에 담지 못하면 작품이 죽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진지한 내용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해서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조금 자연스럽게 풀었는데 미술도 마찬가지, 그림도, 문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문학도 미술처럼 이 시대의 그런 문제들을 뭐 소외된 사람이나 통일의 문제나 민주화의 문제나 이런 걸 가지고 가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laughs> 내용은 있으나 형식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좀 다양한 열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중심 생각은 소외된 사람 쪽으로 가고 있는데 좀 더 폭넓게 열리게 작업해볼 작정입니다.
네. 네. 아까 선생님께서 예술 작품이 뭐 세상을 크게 변화시키진 않는다고 생각한다 이런 말씀 해주셨지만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아직도 작품을 통해서 이렇게 세상을 좀 더 따뜻한 쪽으로 변화시키고 싶어하는 것 같은 그런 열망이 좀 느껴져요.
네. 네. 네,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사회에 소외된 사람들이나 사회 문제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요즘 가장 소외된 사람들이라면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네. 요즘 이제 젊은 대학생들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저희 집도 지금 고3 딸이 이번에 입시를 봤는데 나이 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안정을 찾았는데 젊은이들이 갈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젊은이들이 좀 자기 자신의 이상이나 꿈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제 기성세대이다 보니까 그런 분들에게 하나의 작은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을 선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그 청년들이 취업도 어렵고 살아가기 팍팍하다고 하는데요.
네.
그런 사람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우리 청년들에게 인생의 선배로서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저희 딸한테도 그랬는데 뭐 좋은 직장이나 뭐 경제적인 부를 위해서 <laughs> 살지 말고 그래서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고 여행을 떠나라고 했어요.
네.
대학교 가지 말고 <laughs> 그랬다가 아내한테 혼났는데 <laughs> 그런 것처럼 현실이 물질 만능주의 시대라 모든 것이 그냥 경제적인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구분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쫓다 보면은 인생은 금방 가버리고 자기의 꿈도 잃고 나중에는 모든 것을 잃게 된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눈에 보이는 것, 주변에 보이는 것 그 뒤에 이면에 숨어있는 진실을 봐라. 경제적인 거나 이런 걸 떠나서 진짜 진정으로 자기 자신 마음속에서 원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것을 향해서 가라. 네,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눈에 보이는 것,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을 봐라.
예, 예.
네, 저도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어떤 글을 쓰고 싶으시고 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으세요?
첫째는 재미있는 걸 하고 싶어요.
아, 네.
<laughs> 제가 어떤 형식보다는 내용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그림이 재미없다, 뭐 어둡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요즘 새롭게 밝고 재밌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역시 주변에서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재미와 내용을 갖춘 이 시대의 어떤 소외된 이야기, 진실된 이야기를 하면서도 재밌게 무겁지 않게 풀어낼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예, 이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동안 뭐 시대적인 것들을 많이 반영하면서 민중미술을 견인해온 작가로서 활동을 많이 해오셨는데 이제는 그림도 어깨 위에 딱 있고요.
네.
예, 글도 어깨 위에 딱 있습니다. 양 날개를 다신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각오도 한 말씀 들어볼게요.
저는 오전에 아침에 눈 떠서 12시까지는 책 읽고 글 쓰고 12시부터 저녁까지는 이제 그림 그리자는 것이 저의 목표인데 그렇게 좀 해보니까 가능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죽을 때까지 <laughs> 하루를 반절로 <laughs> 나눠서 그렇게 살 작정이고요. 뭐 그러다 보면은 좋은 작품도 나오고 설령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는다 해도 제 마음에 드는 예술을 살다가 가면은 뭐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정유년에 어떤 특별한 계획도 있으신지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특별한 계획은 없고요. <laughs> 우리나라가 지금 시끄러운데 정치적으로 잘 해결이 돼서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걱정하지 않고 자기 자신 생활하는 삶의 위치에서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재미난 작품들을 통해서 글과 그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는 그런 작가로 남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